한때 물이 넘쳤던 행성, 화성. 지금은 왜 생명이 없는 붉은 사막이 되었을까요? 유력한 용의자는 태양풍입니다. 태양이 화성의 대기를 수십억 년에 걸쳐 서서히 훔쳐간 것이죠. NASA와 UC 버클리가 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 단 8천만 달러의 혁신적인 비용으로 ESCAPADE 임무를 시작합니다. 쌍둥이 탐사선 블루와 골드는 몇 분 간격으로 비행하며 단일 탐사선으로는 불가능했던 태양풍이 화성 대기에 미치는 영향을 실시간으로 측정합니다. 뉴글렌 로켓에 실려 발사될 이 탐사선들은 화성으로 직행하지 않습니다. 먼저 태양 근처 안정적인 지점에서 1년을 머문 뒤 다시 지구로 접근해 중력의 힘을 빌려 화성으로 향하는 22개월간의 긴 여정을 택했습니다. 이 임무는 미래의 인류를 태양 방사선으로부터 보호할 열쇠가 될 것입니다. 2028년 화성의 비밀이 밝혀집니다.